뚱뚱한 여자들은 날씬한 여자들이 너무 많아서 자신의 몸에 대해 열등감을 느끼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나 체중 감량은 단번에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에 뚱뚱한 여성은 옷을 입을 때 자신의 장점을 활용하고 단점을 피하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뚱뚱한 여자가 여름에 어떻게 멋져 보일 수 있는지 살펴보시죠. 관심 있으신 분들은 놓치지 마세요. 뚱뚱한 여자가 여름에 옷 잘 입는 방법. 페어링 하나. 미디엄 및 짧은 루즈 셔츠 반바지. 연보라색 쇼트와 미디엄 루즈한 셔츠는 특히 나른하고 스타일리시하며 전체적인 스타일링이 살짝 루즈해 시각적으로 살을 가려 날씬해 보이는 좋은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노출 방지를 위해 숏팬츠와 베이스 레이어로 매치해보세요. 가느다란 다리를 드러내는 것은 특히 섹시하고 매력적으로 보이며 하의를 빼서 입어 더욱 스타일리시합니다. 뚱뚱한 여성은 여름에 이 스타일을 입으면 특히 몸매가 돋보이고 날씬해 보입니다. 코디 둘. 브이넥 loose top 9포인트 스트레이트 팬츠. 뚱뚱한 여자는 뚱뚱하지만 통통하고 아름답게 보일 수 있습니다. 옷차림과 스타일에 있어서 자신의 장점을 활용하고 약점을 피하는 방법을 알면 약점도 향상될 수 있습니다. 블랙 브이넥 루즈한 top에 라이트 카키색 9포인트 스트레이트 팬츠를 매치해 수수하면서도 패셔너블합니다. 고급스러운 캔버스 슈즈를 매치해 캐주얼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뚱뚱한 여성의 경우 여름에 이런 스타일을 입으면 시각적으로 체형이 보정되어 키가 커 보일 뿐만 아니라 날씬해 보일 수 있습니다. 코디 셋. 루즈한 반팔 셔츠 불규칙한 A라인 스커트. 일부 여성은 상대적으로 뚱뚱하지만 전체적인 비만도가 매우 균일하고 여전히 허리가 있습니다. 이런 몸매를 가진 여성은 여름에 더 잘 어울리는 옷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루즈한 반소매 셔츠에 불규칙한 A라인 스커트를 매치해 전체적인 룩을 더욱 젊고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해 시각적으로 몸매를 더욱 길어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키가 커 보이는 효과를 드립니다. 코디 4. 루즈한 mid-sleeve 티셔츠 캐주얼 슈즈. 블랙 mid-sleeve 루즈한 기장의 티셔츠는 캐주얼하면서도 나른해 보이는데 루즈한 핏으로 몸매를 과하게 뚱뚱해 보이지 않게 해주며 살을 가려주고 몸매를 날씬하게 만들어주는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양말과 캐주얼 슈즈를 함께 매치하면 더욱 패셔너블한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뚱뚱한 여성은 여름에 이런 스타일을 입는데 특히 은은하고 우아한 느낌을 주며 시각적으로 더욱 날씬해 보이고 몸매를 가려줍니다. 코디 5. 미디엄 슬림 mid sleeve 셔츠 루즈한 스커트. 여름에는 헐렁한 옷을 입는 것이 통기성이 좋고 편안하며 헐렁한 옷도 비만인 사람에게 날씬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더운 여름에는 이 짧은 미디엄 길이의 슬릿 소매 셔츠가 특히 인기가 있으며 패셔너블하고 개성있게 보입니다. 하체에는 루즈한 스커트를 매치해 여성미를 살짝 더했습니다. 발에 흰색 신발이나 구두를 매치하거나 미드 삭스를 노출시켜 더욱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뚱뚱한 여자들은 여름에 이런 옷을 입으면 시각적으로 몸매를 보정할 수 있고 검은색 옷은 가장 날씬해 보인다는 거 기억하세요.